연합뉴스 인사이트 김민수 기자. 세계 최강 양궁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올해도 연이은 이변이 속출하고 있다. 지난 이십일 경북 예천 진호국제양궁장에서 이천십팔 리커브 국가대표 삼 차 선발전이 펼쳐진 가운데 지난해 국가대표 최종 엔트리 네 명 중 김우진 한 명만이 선발 안정권에 들었다. 임동현 선수 연합뉴스 현재 배점합계 총 십팔 점으로 김우진이 선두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대표팀 맏형 오진혁이 구 위, 지난해 시월 세계양궁선수권 개인전 챔피언이자 올림픽 단체전 금메달을 보유한 임동현은 십 위를 달리고 있다. 지난해 국가대표 선발전에 들었던 김종호와 이천십육 년 리우올림픽 이관왕 구본찬은 탈락의 고배를 마셨다. 안산 선수 대한양궁협회 여자부에서도 이변이 이어지고 있다. 고등학교 신예 안산이 배점합계 십사 점 오 점으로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리우올림픽 이관왕 장혜진이 이 위로 뒤따르고 있다. 이천십이 년 런던올림픽 이관왕인 기보배는 현재 십 위로 대표팀 선발이 위태로운 상황이다. 남녀 여덟 명씩 선발되는 최종 국가대표는 이십이 일에 결정되며 이후 두 차례 평가전을 펼쳐 남녀 네 명씩 아시안게임 출전 선수를 결정짓는다. 연합뉴스 한편 양궁 국가대표 선발전은 오로지 실력만으로 투명하게 선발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협회장이나 그 누구의 추천도 용납되지 않으며 오로지 랭킹전 성적과 훈련 성적으로만 평가된다. 연합뉴스 때문에 파벌이 생기지도 않을 뿐더러 지난 올림픽 개인전 우승자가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탈락하는 이변이 발생하기도 한다. 이러한 투명성과 공정성 때문에 한국 양궁이 삼십 년 이상 세계 최강을 유지하고 있다는 말이 뒤따르고 있다.